제가 다녔던 학원은 공부를 못하면 학생들을 구타했었어요. 모든 선생님들이 다 그런 게 아니라 단 한 명, 수학 선생이라는 자가 그랬는데 겉으로는 또 얼마나 싹싹한지 당하는 애들은 말해도 들어주지도 않아서 속앓이를 심하게 했어요. 저도 맞은 적이 없어서 잘 몰랐는데 어느 순간 저희 언니가 조용히 방에서 울고 있고 아무랑도 이야기 안 하고 싶어 할 때 그 밝던 언니가 왜 그러지 싶을 정도로 이상해서 부모님께 이야기 드렸더니 나중에서야 맞은 사실을 알게 되었고, 화가 난 부모님은 직접 학원에 찾아가서 폭력을 왜 하냐고, 진짜 우리한테 당신도 혼나고 싶냐고 엄포를 놓았어요. 초반에 죄송하다고 하더니 또다시 폭력까지는 아니어도 갑질을 하더라고요. 우리 언니가 이런 식으로 말과 신체적 폭행을 당했구나 싶었고, 저는 이대로 그냥 넘어가기 싫어서 갑질하는 선생의 목소리를 녹음해놓고, 선생님, 그렇게 말씀하고 행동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끼어들어서인지 아니면 원래 성격이 그런 건지 저에게도 손을 올렸다가 이내 스스로 인지했는지 손을 내리는데, 제가 완전 놀란 식으로 비명을 질러서인지 다른 선생님이 잠시 비명소리에 놀라서 와봤다고 하고, 그때도 역겹게도 착한 척 아무 일도 아닌 척 하더라고요. 저는 집에 가서 있던 일과 실제로 언니가 이런 식으로 말을 들은 것 같고 반성도 전혀 없는 모습이라고 부모님께 일러드리자 정말 엄청 열받은 부모님, 당장 학원 가서 녹음 틀면서 이런 선생 있는 곳에는 우리 애들 믿고 보낼 수 없다며 학원 취소시키고 오셨다고 해요. 나중에 그 학교 다니던 친구한테 들은 말인데 제 폭로에 이어 당한 애들이 용기 내서 항의해서 그 선생님은 잘리고 다른 타 학원에도 이름이 알려져서 이쪽 계 일을 하기 힘들 것 같다고 하는데 어찌나 통쾌하던지요.